오가닉 코스메틱을 분석해달라. 아, 이거 참 난감하네. 찹찹합니다. 담배 한 대 피우고. 저도 예전에 들어갔다가, 예, 저는 예, 이런 종목은 중국 기업하고 엮여 있잖아요. 얘가 중국 홍콩에 있어요. 홍콩 중국 기업이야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계속 물매를 맞는 거예요. 중국이 뭐 봉쇄됐니 뭐 요런 거, 예, 민감하겠죠. 코스메틱이 뭐예요? 화장품 재료 뭐 요런 거예요. 어, 사람들이 먹고 살기도 빠듯하고 또 봉쇄되고 기타 등등 해가지고 딱히 뭐가 없어요. 그죠? 최근에 들어서 제삼자 유증 나오고 그런 기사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좀 많이 물려 있을 겁니다. 예, 많이 물려 있더라도 어, 회사가 안, 뭐라고 해야 되나, 없어지거나 뭐 그러지 않은 이상 그거는 모르겠는데, 유증까지 하는 거 보면은 어, 지배구조를 다시 재편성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다 지나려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겠죠. 예, 살아남아 있다면 어, 조금 이제 봉쇄가 풀리고 중국이 많이 이제 뜯어 먹혀야 됩니다. 어, 중국이 많이 뜯어 먹히고 이런 상황까지 가는데, 최악의 경우 지금 전쟁도 예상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중국의 웬만한 기업들 이런 거 뭐 코스메틱 시장 이런 기업들은 어, 전쟁이 나도, 나고 뭐 재편성 되더라도 회사만 살아 있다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긍정적인 부분을 예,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어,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거래량이 빵빵 터지면서 이런 상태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예. 마지노선이 저는 사천이백 원 선으로, 아, 아, 사, 아, 사천이란다. 사백오십 원, 육십 원 요 선을 마지노선으로 봤어요. 사, 사백오십 원. 자, 요 선이 거의 마지노선이다 라고 생각하고 요, 요 밑에서 주소 담아서 수익 청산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거였어요. 요 마지노선을 예, 다시 깨고 내려갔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의 새로운 마지노선을 정한다면은 어, 반등 구간을 정한다면 어, 제 예상에는 어, 그래도 살 수 있는 구간은 이백 원대 내지는 백, 백오십 원 이하.
예, 백오십 원 이하, 지금 이 상황에서 산다면, 자, 이백 원대 하나, 백오십 원 하나 이렇게 정해놓을 수 있어요. 이백 원, 백오십 원. 자, 요렇, 그러면 어떻게 되나? 축축축축. 아, 아이고, 엄청 낮아가지고 뭐 보이지도 않는다. 이백 원, 백오십 원대에서 정, 어, 추가 물타기를 하는데, 이백 원대에서 기존에서 산 거에 대비해서 이 살, 어, 자금이 충분히 있어야 되는데, 어, 이백 원대에 샀다면은 제 예상에서는 한 삼백 원까지는, 삼백 한, 예, 삼백 원대까지는 삼백십 원, 이십 원 요거 삼백 원부터 해가지고 이백 원대에 사면 삼백 원에 털고 나올 정도의 분량을 맞춰야 되고요. 만약에 백오십 원대에서 더 빠진다면은 백오십 원 선에 샀으면 빠져나오는 구간은 한 이백 원대 조금 위에 이백이십 원, 예, 그 정도 선에서 나오셔야 돼요. 근데 때마침 여기서, 여기서 오늘 이 금액이죠. 이 금액에서 반등이 나온다고 본다면은 제 생각에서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사백 원대 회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여기, 여기 밀고 내려온데 사백 원대까지는 여기서 반등 나오면 여기까지 나오겠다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항상 주식하실 때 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최악의 경우도 늘 존재합니다. 변수는 늘 존재합니다. 주식시장에서. 그걸 대비해서 내 나름대로 자금 배분을 하면서 진행하는 게 좋고요. 어, 더군다나 얘 말고 룽투코리아 하나 있죠. 중국 룽, 네, 룽투코리아 얘 중국 얘도 있습니다. 얘도 가만 보면은 엄청나게 주저앉았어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요거 룽투코리아 사가지고 지금 어, 한 사십 주 남겨놨습니다. 팔아먹고요. 사십 주 남겨놓고 그냥 있어요. 저는 얘, 얘 같은 경우도 이런 데서 지금 바로 지지를 하고 사진 않아요. 얘가 올라면은 최소한 여기서도 난 두 번 정도는 더 살 수 있겠다 생각에 저는 이천 원 중반까지도 열어놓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이제 중국 업체들이 어, 중국, 아, 룽투코리아가 얘도 중국인가 그럴 건데, 어, 얘도 그렇고 또 하나 더 있었지. 그 윙입푸드인가요? 윙입푸드도 그렇죠. 많이 눌러갔죠. 윙입푸드도 잡아서 먹고 나오는 단계고요. 얘 들어가려면은 다시 들어간다면은 천백 원대, 그리고 천 원 깨지는 구백 원대도 노려보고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이 자리는 애매한 자리예요. 비단 갭을 이렇게 뚫고 왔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비중을 물타기를 어, 많이 하셨나? 비중 초, 초반 물타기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좀 잘 나올 수 있도록 어, 기도하겠습니다. 어, 믿는 신은 없어도 예. 여기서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오도록 어, 반등 나올 수도 있어요. 요 위에까지는 안 와도 요 밑에까지는 올 겁니다. 사백 원대까지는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에 물리면은 예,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한테는 기회를 안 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선 사백 원대까지는 반등이 나온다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